안녕하세요. 사금모아태산입니다. 아, 오래간만에 금을 좀 캐러 왔는데 금이 안 나와요. 어, 여기 구덩이를, 구덩이를 조금 파봤는데 금이 안 나와요. 금이 다 도망갔는지 몇 돌, 몇 돌 캐갖고 넣어놓긴 넣어놨는데요. 얼음이 덜렁덜렁해. 물 들어있던 거라. 육십오 파이 갖고 요렇게, 어, 금을 오래간만에 어, 좀 캐러 왔더니 날씨도 춥고, 어, 잠깐 스나이핑 해갖고 놀다가 가야 될 것 같습니다. 글쎄요, 뭐, 어, 누가 캔자리 같은데, 어, 크랙이 좋아갖고 좀 빨아봤는데 안 나오네요. 어, sniping 좀 해보고, 어, 그래야 될 것 같습니다. 예, 금을 캐고 왔고요. 어, 몇 홀 구경 못하고 왔습니다. 아, 그리고, 어, 제가 영상을 이걸 올리는 건, 음, 이천이십사 년도 일 년 동안, 음, 제가 그 초심으로 돌아가갖고, 어, 김을, 금을, 어, 좀 캐보려고, 어, 그동안 빌지, 뭐, 음, 적성기, 슬루이스, 어, 제작을 했었는데, 아, 그 판매를, 어, 중단하려고, 어, 그럽니다. 음, 다름이 아니라 지금 현재 육십 파이 두 개하고 오십 파이가 하나인가, 아, 남아있는데, 아, 두 개, 두 개인가 남아있는데, 아, 그것만, 아, 요렇게 판매가 완료되면은, 어, 더 이상 올해는, 음, 빌지를, 어, 판매를 안 하려고 합니다. 그래서, 어, 올해 이제 초심으로 돌아가갖고 금을 많이 캐기 된다면, 음, 영구적으로, 어, 장비 제작을 안 할 예정입니다. 아, 그렇고, 어, 지금 현재 오늘 십육 일이니까 음, 오늘부로 어, 재고 남아있는 오십 파이 두 개, 육십 파이 두 개, 아, 판매 외, 아, 판매를 하지 않을 겁니다. 그래서 이렇게 영상을 올렸고요. 어, 글쎄요. 그동안 제가 이 장비를 만들면서, 어, 빌지, 뭐, 어, 석션기, 드레지, 뭐 여러가지 만들면서, 음, 뭐 많은 것도 배웠고, 그런데, 음, 글쎄요. 제가 금 캐는 것보다 남지 않는 것 같아 갖고, 어, 일단은 올 한 해는 초심으로 들어, 돌아가 갖고, 어, 금만, 아, 이렇게 캐볼 예정입니다. 음, 자주자주 영상을 못 올리고 있는데, 어, 뭐 자주는 못 올리더라도, 어, 이렇게, 아, 최대한 많이 올리는 걸로, 어, 노력을 해보겠습니다. 그리고 이월 십오 일인가? 아, 그때까지는 영상이 좀 자주 올라갈 거예요. 제가 이제 놀러, 놀러, 놀러 간다기보다 이제, 음, 음, 개탐하러 가죠. 개탐을 하러 가는데, 아, 멀리 가요. 어, 멀리 가는데, 글쎄요, 뭐, 나오면 좋고, 안 나오면, 어, 그냥 즐기고 놀다 오는, 음, 그런 영상이 될 것 같습니다. 음, 금이 안 나올 확률이 한 팔, 구십 퍼센트인데, 어, 그래도 재밌는 영상이 될 것 같은 예감이 들어갖고, 이렇게, 아, 예고로, 어, 잠깐 이렇게, 아, <laughs> 예고를 하고 있습니다. 음, 개탐을 어디로 가냐고요? 좀 멀리 가요. 해외로 갈 예정입니다. 다음에 만나요.